저는 리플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다른 코인들은 최저점에서 거의 가격을 기존 고점 그 부근까지 올라간 코인들이 몇 개 없거든요. 솔라나나 뭐 이더리움도 한 오백만 원까지는 갔었으니까 기존 고점까지 갔었는데, 다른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는 아직도 마이너스 최고점 대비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된 게 대부분이고 구십 퍼센트 이상 된 것들도 많은 상황에서 리플은 그래도 최고점까지 도달했다가 물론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조금 넘게 하락을 했지만 그래도 리플은 상대적으로 가격이 잘 버텨주고 있고 앞으로 좀 긍정적인 시나리오가 예상되기 때문에 리플에 대해서는 저는 원래 좋게는 안 봤었는데 그나마 리플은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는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거의 확실상 되면서 게리 겐슬러 위원장이 먼저 물러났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바로 리플이 올라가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소송 취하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올라갔는데, 근데 에스이씨에서 또 항소를 했기 때문에 또 어, 이거 뭐지? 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에스이씨 위원장 직무대행을 친암호화폐 인사로 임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소송 같은 거를 또 최근에 바이낸스 소송에 대해서 중단 요청을 했거든요. 그런 걸 봤을 때는 조금 약간 리플이나 다른 소송 중인 코인들도 취하될 가능성도 있고, 그 다음에 리플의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최근 백악관 자문위원회, 암호화폐 자문위원회에 합류했기 때문에 그것만 보더라도 소송 리스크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가격은 저는 삼천 원 정도, 이 가격은 비트코인이나 전체 자산시장이 빠지면 하락할 수도 있지만 지금 가격은 유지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일단 문제는 최고점을 뚫고 추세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지를 좀 지켜보면 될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최고점을 돌파하면 최고점 가격에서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정도는 올라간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리플 만 원이 꿈의 금액이 아니지 않을까라고 솔직히 개인적으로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저는 리플은 갖고 있지 않습니다. 뭐 리스크 같은 거는 뭐 소송이 뭐 취하될 거라는 기대감이 있는데 진짜 끝까지 소송이 취하가 안 되고 계속 끌고 가고 정말 패소를 하는 결과가 나오면은 최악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뭐 지금 당장 리플이 소송 결과가 나올 것 같진 않거든요. 이제 항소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런 리스크는 없을 것 같고, 결국엔 또 리플에서 스테이블 코인 지금 계속 발행하려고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랑 여러 가지 또 리플이 전략 비축 자산으로 뭐 들어간다 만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아마 안 들어갔을 때 조금 실망감이 나올 수는 있는데 그래도 리플 자체는 사람들이 인정하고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리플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안 좋은 관점으로 저는 계속해서 봤었거든요. 제가 지난 인터뷰나 다른 데서 봤을 때 리플을 물어봤을 때, 아, 리플은 솔직히 올라가기 힘들 것 같다, 소송 끝나야지 알 수 있을 거라 라고 생각이 됐는데 정말 기적적으로 그 한 끝에 희망이 지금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부정적인 것보다 긍정적으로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걱정되는 거는 한국인들 리플 많이 물려 있기 때문에 이번에 올라갔을 때 또 안 파실 가능성도 굉장히 크거든요. 내가 지금 몇 년을 한 칠 년을 기다려서 이 가격이 왔는데 그래도 나는 어느 정도 수익을 좀 봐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면서 끝까지 안 가고, 최근에 보니까 뭐 리플 이만 원 간다, 사만 원 간다, 십만 원 간다, 백만 원 간다 라는 말이 많은데 그러다 보면 또 못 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나면 최소 원금 이상은 좀 수익 실현을 하셔서 좀 안정적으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리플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의 투자자들 모든 삶에 희노애락이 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리플을 생각보다 많이 갖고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이 정말 버티고 끝까지 갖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되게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리플의 투자가 결국엔 여러 가지 힘든 상황이 겪어서 나온 만큼 너무 무리해서 또 끝까지 평생 갖고 간다 이런 개념보다는 힘들었을 만큼 그 힘들 때를 생각하면서 어느 정도 현금 확보를 하면서 조금 안정적으로 투자하셨으면 좋겠고, 리플로 오랫동안 고생하신 분들한테 수익이 나신 분들한테 정말 축하의 말씀을 저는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